안녕하세요. 결혼 2년차 평범한 여자입니다. 남편과는 동갑이고 딱 30살에 소개팅으로 만나 1년간 연애했습니다. 이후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32살에 결혼했고요. 당시 남자친구였던 남편은 홀어머니와 살고 있었는데 소개팅하는 날 5년 전 아버님이 병으로 돌아가셨고 본인이 외동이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이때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왜 알지 못했던 건지. 진작에 알아보지 못한 제 자신이 미치도록 원망스러우니 비난은 삼가해주세요. 아무튼 연애를 하면서 시어머니가 집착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고 남편 또한 엄마 엄마 하는 걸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기에 생각보다 홀시어머니 외아들 둘 다 쿨하네 하는 생각으로 결혼까지 진행시켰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 시어머니가 갑자기 변하시더라고요. 뜬금없이 셋이서 여행을 가자 하시는데 방은 하나로 사용하고 돈은 전부 저희 부부가 부담하라 하셨습니다. 거기에 더해 신혼집에 자주 놀러 오시는 건 물론이고 2박 3일씩 주무시고 가셨습니다. 더 어이가 없었던 건 남편과 제가 둘이 놀러가면 삐지셨다는 거죠. 항상 외롭다 외롭다 염불을 하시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면 매일같이 친구들과 놀러다니는 이야기뿐입니다. 연금이 나오는 족족 전부 본인을 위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한테 용돈이나 밥 사는 거요. 일절 없습니다. 물론 어머님께서 용돈을 주시거나 밥 사주시는 게 당연한 건 아니지만 어머님과 10번을 만나면 10번 다 저희 부부가 계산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명절에 남편이라는 놈은 우리 엄마 혼자 있는 거 불쌍하다. 그래도 우리 엄마 정도면 쿨하지. 이런 개소리나 하고 있더군요. 여기에 대해선 진짜 할 말이 많지만 글이 길어질 것 같아 더 하지 않겠습니다. 아무튼 결혼 직후부터 이런 생활을 계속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 문제가 터졌습니다. 시어머니 집 근처에 공기업이 있는데 계속해서 남편한테 거기에 취업하고 저와는 주말 부부로 지내는 게 어떻겠냐 하고 말하는 걸 제가 다 들어버렸거든요. 더 기가 찬 건 그 말을 듣고 남편한테 물었더니 지금 다니는 회사가 너무 힘들다며 옮기고 싶다 했다는 겁니다. 남편 말에 어머님 말씀대로 이직하면 정말 끝이라고 질러버렸고 결국 이 문제로 대판 싸웠습니다.
이때부터 이혼에 대한 생각을 조금씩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후 정말 반품을 해야 되나 싶었던 건 시어머니와 저희 친정아빠 생신이 하루 차이입니다. 시어머니가 하루 늦어요. 두 분 다 음력으로 생신을 챙기시는데 이번에는 마침 돌아오는 토요일이 친정아빠 생신입니다. 그래서 토요일에 부모님과 언니네 식구들과 만나기로 했습니다. 참고로 언니 집은 형부와 조카 2명에서 4명이에요. 무튼 이걸 9월 초부터 정했던 거였고 남편한테도 당연히 미리 얘기했습니다. 어머니 생신이 일요일이니 날짜에 맞춰 찾아뵙고 챙겨드리자 했었죠. 그런데 오늘 갑자기 토요일에 시어머니 생신을 챙기고 친정아빠 생신은 일요일로 미루면 안 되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물었더니 시어머니가 월요일에 시모들과 여행을 가는데 여행 전날 쉬고 싶다 하셨다네요. 남편 말에 황당해서 언니랑 형무랑 시간 다 맞춰놓고 이미 보기로 했잖아. 9월부터 약속했던 건데 어떻게 바꿔? 하고 말했더니 그럼 토요일에 언니네 식구들도 오고 사람이 많으니 혼자 있는 본인 엄마한테 가자 하는 겁니다. 이때부터 욱 하고 올라왔었지만 꾹 참으며 그게 무슨 소리야. 어쨌든 아빠 생신이 선약이니 친정에 가야지 하고 좋게 말했습니다. 근데 거기서 남편놈이 아니다. 그럼 그냥 따로 가자. 너는 장인어른 챙기고 우리 엄마는 내가 챙겨드리면 되잖아. 이러네요. 여기서 폭발해버려 고래고래 소리까지 지르며 또 대판 싸우게 되었습니다. 친정과의 선약은 무시하고 각자 부모는 각자 챙기자며 토요일에 무조건 본인 엄마한테 간다는 남편을 보고 정이 뚝 떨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남자에게 1순위는 제가 아닌 시어머니라는 걸 뼈저리게 느끼게 되어 결국 이혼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었네요. 제가 정말 황당한 건 결혼 전에는 시어머니 생신을 챙겨드린다 어쩐다 하는 말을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다는 겁니다. 결혼 전엔 서로 쿨하게 연락도 잘 안 하며 지내더니 결혼 후 갑자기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아들, 우리 아들 하는 건지 그 이유를 아무리 생각해봐도 모르겠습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이런 사람과 제 남은 평생을 같이 살아갈 자신이 없어집니다. 해서 이혼 생각이 점점 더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아직 아이가 없을 때 갈라서는 게 맞는 거겠죠.
댓글입니다. 첫 번째, 저 남자나 시모나 둘 다 쓰니가 빠지는 순간 더 이상 애틋하지 않을 겁니다. 둘이 같이 살지도 않을 거고 남편이 자기 엄마를 보러 가거나 용돈 드리거나 하지도 않을걸요. 주말부부 언급에 미리 잡혀있는 장인어른 생신 날짜까지 멋대로 바꾸려 드는 순간 이미 선을 완전히 넘은 거죠. 아이도 없는데 참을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얼마나 처가를 우습게 보면 저래요? 피치 못할 사정이면 그럴 수 있다 치는데 건강에 맞지 않는 지엄마가 여행 갈 정도로 건강한 지엄마가 쉬고 싶다고 처가 약속을 바꾸자는 놈이면 이미 글렀습니다. 얼마나 처가가 개똥 같으면 저런 소리를 하는지. 그리고 생일은 지나서 챙기는 거 아니에요. 당일날 챙길 수 있는 지엄마는 먼저 챙기고 장인은 지나서 챙기라고요. 미친놈 아닌가요? 이번에 제대로 줄 못 서면 애 없을 때 반품하세요. 애틋해 맞지 않는 모자가 끌어안고 백년해로 하고 살라고요. 남편놈 아내가 방해해서 짜증났을 건데 지 엄마 살뜰히 챙길 수 있어서 아주 좋겠네요. 세 번째, 남편이 마침 제대로 이유를 만들어줬네요. 그냥 이혼하세요. 아이가 생기게 되면 골치만 더 아파집니다. 자기 부모님이 귀하면 상대방 부모님도 귀한 줄 알아야죠. 각자 부모 생일 각자가 챙기자고요. 그럼 결혼은 왜 하나요? 심지어 한 달도 전부터 미리 약속한 걸 지 엄마 여행 전날 쉬고 싶다고 바꾸자니. 그냥 애 생기기 전에 빨리 이혼하세요. 네 번째, 저도 홀시어머니의 외아들이랑 결혼했는데 진짜 멍멍이같이 지랄을 떨어서 규칙을 만들었어요. 1년에 4번만 보겠다고요. 명절 2번, 생신 어버이날 만나는데 이것도 3시간 정도 있다가 밥만 먹고 헤어지겠다 했습니다. 대신 남편한테 너는 너 알아서 연락하고 매달 애만 데리고 가서 밥 먹고 오라고 했어요. 어차피 시어머니도 아들 손주만 보고 싶을 테니까요. 이후 실제로 두세 시간만 있다가 오는데 싸울 일이 없어졌습니다. 저도 할 말 다 하는 성격에 남편한테 지랄을 떨어서 전쟁 수준으로 부부싸움을 하다 보니 서로 시어머니 이야기를 피하거든요. 그리고 시어머니한테도 말했습니다. 늙어서 도움이 필요하신 순간이 올 텐데 사이 나빠지지 말자고요. 제 말뜻을 알아들으셨는지 이후 일체 안 건듭니다.
이렇게 서로 규칙을 정할 정도로 말이 통하는 남자가 아니라면 이혼하자 내지르세요. 그럼 반응이 올 겁니다. 다섯 번째, 저도 신혼 초에는 시어머니도 남편도 저랬습니다. 시아버지도 계신데 사이가 안 좋으니 자식을 남편처럼 의지하는 케이스다라고요. 진심 미쳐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말도 안 통하고 문제를 지적하면 자기 부모 욕하는 희대의 상년이 되었거든요. 언젠가 한 번은 10개월 동안 저희 집에서 안 가셔서 된통 싸우고 난 후 쫓아냈습니다. 그날 이후부턴 명절이나 생신 때만 챙겨드렸는데 결혼 10년 차가 되니 시어머니도 그럴 기력이 없더라고요. 만약 지금 남편이 시댁 옆에 방 얻어 살고 주말 부부 하자 하면 진짜 thank you일 것 같네요. 2년만 보내봐요. 노년에 자식 밥 차리느라 질려서 다시 가라고 하실 겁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